안녕하세요. 이든비즈플러스 강남센터입니다. 오늘은 주소지 서비스 이용하시는데 외부 실사가 나올 때 이용 가능하신 서비스 일 일 오피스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저희 이든비즈플러스 강남센터 일 일 오피스는 이 인실로 구성되어 있고요. 책상, 의자, 서랍 등 풀옵션 오피스로 이용 가능하세요. 이렇게 보시면 노출 천장으로 층고도 높게 이용이 가능하시고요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산소 발생기도 있어서 쾌적한 환경에서 업무 일 일 오피스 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이든비즈플러스 강남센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